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많은 순간을 내가 해결해야 한다는 책임감과 압박 속에서 버텨냅니다. 크고 작은 문제들 앞에서 끊임없이 판단하고 통제하며 애쓰는 것이 익숙한 삶의 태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러한 조절이 오히려 우리를 더 큰 긴장과 고통 속으로 몰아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글에서 말하는 내맡김은 그러한 조절의 삶에서 한 걸음 물러나 삶의 흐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더 깊은 차원의 신뢰를 선택하는 태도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체념도 무기력도 아닙니다. 오히려 내맡김은 삶을 신뢰하는 용기이자 나보다 더 큰 지혜가 있음을 인정하는 겸허함입니다. 감정과 상황을 조절하려는 습관. 우리는 불편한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없애려 하거나 억누르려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노, 두려움, 불안 같은 감정들은 없애야 할 대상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내맡김은 말합니다. 그 감정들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그대로 두고 바라보라고요. 감정은 억제할수록 더 강해지고 허용할수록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감정은 마치 하늘 위를 지나가는 구름처럼 잠시 머물다가 사라지는 존재입니다. 그것을 억제하거나 밀어내려 할 필요 없이 다만 그것이 지나가도록 허용하는 것이 내맡김의 시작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힘, 내맡김은 우리를 현재로 데려다 줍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은 대부분 우리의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진정한 삶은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그 결과는 삶에 맡기는 것, 그것이 진정한 내맡김의 자세입니다. 삶을 믿는 태도. 내맡김은 단지 마음의 태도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를 대하는 관점을 바꾸는 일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내가 통제해야 한다고 믿고 있지만 사실 삶의 흐름은 내 뜻과는 별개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내 판단과 계획을 내려놓고 더 큰 흐름을 믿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신뢰는 삶이 언제나 나를 돕고 있다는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비록 지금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그 또한 나에게 꼭 필요한 경험일 수 있습니다. 내맡김은 그 믿음을 바탕으로 삶과 함께 걸어가는 방식입니다. 내맡김을 실천하는 방법, 호흡에 집중하기. 감정이 흔들릴 때 깊고 천천히 호흡하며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연습을 해보세요. 감정을 판단하지 않기. 감정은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그저 그것이 떠오르고 머물다 지나가도록 허용해보세요. 삶을 조율하려 애쓰지 않기. 모든 일에는 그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굳이 지금 당장 해석하거나 결과를 만들어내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작은 것부터 놓아보기.
큰 문제를 바로 내려놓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먼저 작은 걱정 하나부터 내려놓아 보는 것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내맡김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하루하루 연습해가는 삶의 태도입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기에 모든 것을 해결하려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삶은 때로 내가 놓을 때 더 부드럽게 풀려나갑니다. 내맡김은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더욱 신뢰하고 사랑하는 방식입니다. 힘을 빼고 흐름을 따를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내맡김은 포기가 아니라 신뢰입니다. 감정과 상황을 억제하기보다 그 흐름을 허용하는 것이 진정한 회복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깊이 머무는 것이 가장 강력한 내맡김의 실천입니다. 삶은 늘 나에게 필요한 방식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놓을 때 진짜 자유가 시작됩니다.